그 옆에 있는 유혹이라는 스킬은 더 애매하죠, 사실은. 그러니까 상대방 하나를 묶으면서 내 가네샤도 묶인다라는 게 그 설정인데, 보스몹만 남길 때 이제 보통 주로 쓰고 있어요. 보스몹을 묶어놓고 이제 다른 잡몹들부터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보스몹을 잡는다, 이런 방식으로 쓸 수 있었지, 그 이외의 방법으로는 쓰기가 좀 까다로웠던 게 가네샤였고, 그리고 그 당시 이제 도라노스케도 세스노카미만큼은 아니지만 도라노스케도 참 그때가 전성기였거든요. 그때 도라노스케는 무속성이었기 때문에 저항의 영향을 받지 않고 데미지를 줬어요. 이제 되게 그래서 못 잡는 게 없는 그런 장수였는데, 지금은 못 잡는 게 너무 많은 스타일이지. 그쵸. 근데 이게 이제 그게 무속성 스킬들을 왜 자꾸 없애느냐, 그거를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이게 거상이라는 게임이 앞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저항 온라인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이제 데미지를 많이 주고 싶다면 상대방의 저항을 많이 깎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데, 무속성 스킬들은 그럼 이제 후반에 가면 갈수록 너무 좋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없앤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또 두 번째 이제 부가적인 요인으로 그 시간제 보스몹들 아시죠? 무령왕릉 가면은 기마창수의 혼이라든지 이제 그런 애들이 공격력은 굉장히 낮은데 저항이 굉장히 높아요. 이제 그런 시간제 보스 몬스터들은 이제 보상을 주기 때문에 만약에 무속성 장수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그런 거를 이제 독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이제 없애는 것 같아요. 사실 그래도 그런 스킬이 아예 없는 것보다는 몇 개 정도는 남겨두는 게 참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도라노스케라는 장수는 무속성으로 좀 더 써도 될 것 같은데, 마법 계열로 바뀌면서 쓸데없이 범위만 조금 더 늘어나고 정말 쓸모없는 장수로 만들어버려가지고. 그리고 그림자 이동이라는 스킬 자체가 원래 도라노스케의 고유 스킬인데 그게 이제 그 하누만이 전용 무기를 끼면 쓸 수 있게 됐잖아요. 대체 누가 그러면 도라노스케를 쓰겠냐라는 거지. 개성이 사라진 장수는 묻히게 됩니다. 그게 거상의 그 어쩔 수 없는 법칙이에요. 사실 구후약화 같은 장수 있죠. 그 은신이라는 스킬이 있지만 은신을 제외한 나머지가 아즈미랑 너무 똑같기 때문에 사용할 가치를 사람들이 잘 못 느끼는 거죠. 특히 그 은신이 그만큼 그러면 메리트가 있는 스킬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아즈미의 쿠노이치를 더 많이 쓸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권능이 하나 더 듦에도 불구하고 그 활용성이 없다라는 거는 진짜 큰 치명적인 단점인 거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개조지진차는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원래 와키사카라는 장수가 그 유견발하고 일격필사를 쓰는 게 그게 매력이 있어서 사용하는 장수였는데 지진차가 되면서 그게 없어져 버렸죠. 근데 이제 그거를 다시 이제 그런 용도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줬다라는 게 뭐 어떤 면에서는 참 괜찮은 패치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장수만의 개성을 다시 살렸기 때문에. 아, 인마 화살 맞아요. <laughs> 그 인마 화살이 되게 짜증나는 게 뭐냐면 사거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사거리가 그 앞에 이제 탱커를 타고 뒤에까지 한 칸 더 날라오는 그런 현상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마 화살은 받아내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예전에 라시아를 만들 수밖에 없었던 게 그것 때문이었어요, 사실은. 인마 화살이 분명히 선무공신에 딱 닿는 거리인데 선무공신을 타고 화살이 본진 뒤로 날아오더라고요.
근데 구우약 <laughs> 은신이면 그래 맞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일격이라는 스킬 자체가 좀 애매합니다. 조금 옛날 얘기지만 배수의 진이라는 스킬을 뭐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배수의 진이라는 스킬도 좀 한동안 인기가 좀 있었거든요. 보스몹 같은 거 잡을 때 좀 사용할 수 있던 그런 스킬이었는데, 그게 한번 패치되고 난 뒤로는 또 아무도 사용하지 않죠. 그게 개성을 잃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장수나 그 스킬만의 특색이 사라지게 되면은 더 이상 쓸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죠. 다른 비슷한 장수들이 있다면 더 좋은 게 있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laughs> 인도는 권능값 하는 장수가 별로 없다고요? 제가 생각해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물론 파세차 같은 거는 또 잘 쓰면 좋기도 하고, 또 쿠베라 마차는 좀 권능값이 아깝긴 하지만 어쨌든 중반 단계에서 굉장히 좋은 격수인 거는 맞고, 또 제일 많이 사용하는 라시아 같은 경우에는 권능값을 딱 하죠. 그리고 뭐 저는 또 개인적으로 아르주나를 굉장히 좋게 보기 때문에 이게 만렙이 됐을 때 25%라는 저항을 더 깎을 수 있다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나라야나는 그러고 보니까 한참 또 핫하다가 이제 또 조용하네요. 그죠? 원래 이제 증폭 효과를 개인 버프를 좀 가지고 있는 장수들이 좀 재밌긴 한데, 사실 저는 이 맹호를 안 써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있죠. 얘를 100종 먹여가지고 그 풀백 왕관으로 해서 도끼 투척하는 왕관으로 좀 쓰고 싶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맹호가 없어지니까 조금 아쉽네요. 야수의 혼이라는 스킬이 진짜 재밌거든요. 제가 예전에 테스터 계정으로 아마 한번 올린 적 있을 건데 차도남 아마 있을 겁니다. 파란만장 거상에 가보시면 그 보면은 도끼 한번 날릴 때마다 청랑이 그냥 한 방에 날아가거든요. 그런 재미가 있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힘 뻥튀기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그 스킬이. 그리고 꼭 왕관은 뭐 무기 스킬이 아니라 하더라도 만월도끼춤이라는 스킬 자체가 굉장히 또 매력적이죠. 뭔가 이 상남자 같은 느낌이 좀 들잖아요, 그죠? 도끼를 막 휘둘러가지고 데미지 준다라는 게. 아, 근데 진짜 이거 겹쳤을 때 데미지 안 들어가는 것만 고쳐주면은 공중격수들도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해결이 안 되는 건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군기를 좀 만들까 싶은데 이런 겹쳤을 때 데미지 안 들어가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거 생각이 나가지고.
50. 동기요? 일단 제가 다문창도 있다 보니까 지력 셔틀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요즘 이렇게 궤적보강기조 키우면서 공중 몬스터들 사냥을 해보니까 또 공중 몬스터를 잡는 재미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 중이긴 한데 그냥 생각만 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항상 생각은 많이 합니다. 이제 그만큼 돈을 모으기가 귀찮아서 그냥 뭐 생각만 하고 있다가 그래 어느샌가 돈이 모여 있으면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제 목표는 사천왕 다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러려고 막 돈 벌고 그러진 않죠. 사천왕 다 만들면 또 흉수도 다 만들고 싶고 또 신수도 다 만들고 싶고 한데, 그거를 맨날 그거 하려고 돈만 모으고 있으면은 지겹고 재미가 없으니까요. 생각만 하고 있다가 기회가 됐을 때 또 만들고 하는 거죠. 제가 그랬잖아요. 기린을 왜 만들었었냐면 전장을 딱 열었는데 전장에 100억이 있는 거예요. 근데 100억이라는 돈이 사용을 안 하면 그냥 그게 죽은 돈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있는 돈 아껴놨다 뭐 하겠냐, 기린 하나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기린을 만들었는데, 기린을 만들고 나니까 그 뭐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기린을 만들고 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기린이 한 달 만에 진짜 만렙을 찍었고 4주 걸렸던 거예요. 한 4주쯤 해가지고 만렙 찍고, 그러고 몇 달 안 있으니까 다문천왕이란 게 또 나오네요. 그래서 다문천왕도 만들었죠. 다문천왕은 만들고 한 3주, 3.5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아니 그만큼 제가 그때 보여드렸잖아요. 다문천왕이 사냥을 진짜 빨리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몰이가 안 된다고 해서, 그러니까 몰이가 아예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조금 불편하다는 것 뿐이지, 사냥 속도만 놓고 봤을 때는 이게 습관만 좀 되면은 진짜 금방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리트라를 다문천왕 혼자서 세 부대 잡는데 20초가 안 걸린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거는.
그게 이제 다 흑기의 공이라는 거죠. 흑기가 한 부대 이상을 자기가 잡아주니까 이제 그렇게 빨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람은 한 명인데 실제로 데미지를 넣는 거는 다문천왕하고 흑기 둘이니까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건 이제 지국천왕에 비하면 훨씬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국천왕도 한쪽에 이제 스킬 써놓으면은 화상 데미지를 줄 수 있으니까 그걸 또 잘 이용하면은 마찬가지로 지국천왕도 빨리 사냥할 수가 있어요. 사천왕은 어느 걸 선택하시든지 간에 기린보다 좋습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아, 직선형이요? 직선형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글쎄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네요. 왜냐하면 직선형 스킬은 일단 어떠한 직선형 스킬이든지 간에 애초에 직선형 스킬이라는 거 하나만으로 단점과 장점이 너무 극명하게 나뉘어진다는 거죠. 근데 지금 도올이라는 직선형 유닛이 있는데 사실상 도올만 하더라도 못 잡는 몬스터가 없거든요. 특히 다들 아시겠지만 일란보다 도올이 보스몹을 잡는 속도는 훨씬 빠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만큼 키우기도 조금 빡센 느낌도 있고 돈도 많이 들죠. 근데 사천왕이 직선형으로 나온다. 그럼 그 도올보다 더 비싸고 더 세야 한다라는 건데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만약에 나오면 하나 만듭니다. 그거 나오면은 만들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꼭 직선형 스킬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번에 사천왕 나오는 거 보고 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하나 만들어야죠. 보호막을 왜 안 치지, 라시아가?
아니면은 또 반대로 이런 또 스킬일 수도 있어요. 그 조남의 함정 설치나 조녀의 그 팔문금세처럼 중첩이 불가능하게 스킬이 단타 형태로 한 번 쓰면 그 지속시간 동안 중첩을 할 수 없게끔 그런 스킬도 나올 수 있거든요. 역시 그런 스킬이 나온다면 또 호불호가 좀 나뉠 수 있겠죠. 거상 내에 이제 스킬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또 아니면 뭐 저 풍백술이나 전풍 그리고 뭐 돌개바람처럼 저런 바람 형태일 수도 있고 거상 내에도 생각보다 은근히 스킬들이 많죠. 또 뭡니까, 그 도철처럼 창 떨어지는 또 그런 <laughs> 스킬일 수도 있고 은근히 많아요. 거상도 보면은. 아니면 또 진짜 지천뢰 같이 아예 뭐 한 방에 날려버리는 그런 스킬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확실한 건 아마 보조용으로는 안 나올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무조건 격수일 것 같고, 왜냐면 그래야 되는 게 이게 지난번에 어떤 분이 또 말씀하셨는데 지금 보면은 몬스터들의 저항이 굉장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보조형 사천왕이 나온다라는 거는 아무도 쓰지 않겠죠. 그거는 분명히 기린으로 해결이 안 되는 사양터가 나올 텐데 보조형 사천왕이 나와버리면은 걔를 선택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뭐가 나올지는 까봐야 압니다. 결국 까보고 직접 또 테스트 해보고 그래야죠. 네네네. 뭐 편하게 말씀하세요. 네네네.
아, 그거 아마 일단은 그게 제가 적어놨잖아요, 그죠? 저작권 때문에 그날 방송이 제가 진짜 아쉬운 게 <laughs> 최근에 방송한 것 중에서 제일 길게 한 방송인데 녹화가 좀 잘못됐더라고요. 녹화가 좀 잘못돼가지고 소리가 제대로 녹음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제 마이크 음성이 녹음이 제대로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아프리카 가면 다시 보기가 있잖아요. 다시 보기를 다시 받아가지고 거기서 음원을 추출해가지고 이제 좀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번에 좀 굉장히 작업을 많이 거쳐서 겨우 건진 거거든요, 그게. 근데 그 부분에 아마 소리가 안 나는 이유가 일단 저작권 때문에 음원도 삭제되었을 거고, 그리고 아마 제가 말을 안 했겠죠. 제가 그때 방송을 되게 길게 했으니까 11편이면은 12가 마지막으로 알고 있는데 11편이면 아마 방종하기 한 3, 40분 전인데 그때 사람들이 채팅을 안 해가지고 제가 아무 말도 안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원래 음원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 음원이 삭제돼 버리니까 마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된 거죠. 업로드의 문제는 아니고 그게 저작권 때문에 좀 삭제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 시간대에 나오던 노래가 있었을 텐데 그 노래가 삭제가 되면서 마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던 것처럼 이제 된 거죠. 사실 그때는 이제 제가 말을 많이 안 하고 있을 시간이거든요. 그때 방종 직전이었잖아요, 그죠? 그날 4시까지인가 방송했던 것 같은데 그때 그 채팅방에 계신 분들도 좀 피곤하셔가지고 말을 많이 안 하셨거든요. 아마 그래서 이제 소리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보면서 야, 이거 올라가면 소리 하나도 안 나는 게 분명히 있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게 유튜브에 지금 저작권 문제가 되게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저작권을 좀 제거를 해야 됩니다. 제 과거 영상들을 그래서 이제 제가 따로 분류를 해놓은 게 과거 영상들은 다 그 음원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거 안 하고 그냥 어차피 지나간 거니까 그냥 그대로 두었고, 지금 영상들은 그 음원 저작권 때문에 제가 일일이 그래서 거상 그 배경음을 넣어서 편집을 하고 있죠. 유튜브 하기가 까다롭습니다. 이 네이버에 그 올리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좋은 거는 이제 화질이 좀 더 좋으니까.
그렇죠. 그 영상도 저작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 기준을 봤었는데 15초 이상인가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는 잘 모르시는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제가 예전에 상단원한테만 잠깐 말했던 건데, 제가 영상 만들 때 영상을 먼저 찍고 이제 그 편집을 하는 게 아니라 노래부터 정해요. 저는 이 영상에 어울릴 것 같은 노래를 일단 정해가지고 그 노래를 정한 다음에 영상을 찍어요. 그래서 사실 노래가 주였는데 유튜브에 올리게 되면은 그 노래들을 다 지워야 되거든요. 까다롭습니다. 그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파거에 올리는 영상을 따로 하고 유튜브 거를 따로 이렇게 해야 됐다 싶었는데, 그렇게 하려니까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시간이. 그래서 그냥 파거에는 좀 덜 올리는 식으로 하고 유튜브에 그냥 올리는 그렇게 좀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파란만장 거상에는 사냥 영상이 주로 인기가 있으니까 뭐 사냥하는 거나 좀 올리고 하면 되고, 그 외의 영상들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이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도 몰랐는데 유튜브만 챙겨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분들 보면 되게 신기해가지고, 파거에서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분인데 유튜브에서만 저를 본다고 그 쪽지, 그러니까 전서구를 남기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사실 위해서 유튜브에는 어쩔 수 없이 계속 올려야 되는 거고, 파거에는 제가 많이 올려드렸으니까 사실 더 올릴 것도 없어요. 일람으로는 다.